할 말 있으면 랩으로 하세요. 오케이, 비닐 랩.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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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, 내 눈! 아니야. 안 돼! 나이스! 아! 나이스! 게이드! <laughs> 뭔지 모르겠지만, 땄어! 아! 미쳤어. 야, 까타리 나와. 어? 뭐야, 이 새끼.
Nope.
어! 어! 예! 탑잭스 막 하던데. 미션이요.
킬당 오천 원 데스 마이너스 삼천 원.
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은 미션이야. 아주 좋은 미션이야. 감사합니다. 그 미션 제가 한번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자자자자자. 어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. 한 기록이 오천 원 주세요! 모아놨다가 한 번 더 주세요! Yes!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오케이. 뭐, 맞짱 뜰 거야? 한 대, 두 대, 세 대. 야! <laughs> 니 개쓴데? 어, 완벽했어. 어, 한 대, 두 대, 탓! 한 대, 두 대, 탓! 한 대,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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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제가 해냈습니다. 아이! 아, 죽여! 이거라도 죽여! 나이스! <laughs> 뭐야, 왜 잡았어? 잡았어, 잡았어! 어. 자르반이 나한테 궁을 딱 써가지고 내가 그거를 뒤로 딱 밀은 다음에 Q 딱 쓴 다음에 거기서 궁 딱 해가지고 궁을 못 썼지만 거기서 점화 평 한 다음에 잡아버리는 그런 엄청난 클래스. 나쁘지 않았죠? 천도까지 딱 터져가지고 아, 믿지 못할 딜이 나와버렸어요. 아, 후원 안 해주셔도 감사합니다. 내가 막, 어, 후원 막 유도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절대 돈 안 주셔도 주면은 저 고맙지만 안 주셔도 됩니다. 안 주셔도 괜찮아요. 주시면 더 고맙지만 안 주셔도 괜찮으니까 절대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당신이 저를 먹여 살립니다. 아, 절대 저 그런 거 없어도 충분히 먹고 사니까 절대 안 주셔도 돼요. 음, 음, 음. 알았죠? 아, 진짜. 네. 내가 봐도 난 정말 착하다. 그러니까 천 원만. 아, 어, 어시 개꿀. 뭐야! <laughs> 걸려. 하! 하! <laughs> 이거는 내가 전리품으로 가져간다. 좋았어. 아라라라라라라라. 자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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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<laughs> 내가 말했지. 이거지. 세방 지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네. 네, 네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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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, 못 따나요? 아! 아, 전멸 쓸걸. 아, 전멸 쓸걸. 이천 원이네. 어, 이천 원 됐어요. 어, 괜찮아요. 와, 이천 원 벌었다. <laughs> 천 원이, 왜 천 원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아, 천 원이구나. <laughs> 천 원이야. 야, 이 개자식아. 한 대, 두 대, 한 대, 세 대, 한 대, 두 대, 한 대, 두 대, 닦고! 땄어! 이제는 만천 원! 빨리 누군가 나에게 와라. 나는 누구든지 맞짱 뜰 의향이 있다. 일 대, 일 대일 맞짱 최고인 다리우스를 이긴 이상 내가 두려울 존재는 있다. 갈레나.
아무 일도 없었다.
아! 싫어하세요?
아무 일도 없었다.
아! 님들아!
안정된 발걸음으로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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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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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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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자, 좋아, 좋아. 진짜. 오. <laughs> 님들이 생각한 그림이 이런 그림 맞죠? 오. 분명히 올 거거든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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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오지 마. 저리 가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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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죽여! 죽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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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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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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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<laughs> Nice! 아, 이거면 돼, 이거면 돼, 이거면 돼, 이거면 돼. 깔끔하게 나이스 했어. 어? 한 대, 두 대, 세 대.
죽어! 아니, 안 죽으세요? 한 대, 두 대, 아니! 여러분들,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 이 템으로 저는 뭘 할 수 있을까요? 문득 생각이 든다.
조심스럽게.
궁! 그래! 이 템은 백도를 위한 템이었어! 가자! 따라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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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뜨거운 코드를 달리며 너에게 가고 있어. 아니, 나는 집에 갈 거야. 찻! 아! 이쪽! 아! 야! 좋았어! 한 대 맞추고, 야. 한 번 더. Yes! Yes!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나 먹어라. 아, 네, 먹었어. 아, 먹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. Yes! 이거니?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식사를 마치고 열한 살 아이처럼 기뻐하는 텔론씨의 모습.
열한 살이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거나, 어! 미안해. <laughs> 톡 카톡 봤어. 어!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살려줘. 너는 날 못 잡아. <laughs> 잡을 수 있을 것 같지? 절대 못 잡아요. 와봐, 와봐. 와봐. 와보라니까? 아, 와봐. 아, 진짜 와봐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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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깝치면 안, 뭐야, 이 새끼. 평타를 막 때리네. 핫! 핫! 좋았어, 좋았어. 아, 좋은 거예요, 이거. 지금 일부러 맞아주면서 개쩌발레는 척했지만 이 렙에 킬달, 킬각 나옵니다. 킬각 나와요. 킬각 나오겠지! <laughs> 여러분들 말하는 대로 되는 겁니다. 저렇게 깝치면 안 돼요. 잘 맞추신다. 나도 알아, 임마. 나도 잘 맞추는 거. 아, 잘 맞추지? <laughs> 아, 미안해. 마, 개새끼야! <laughs> 너도 잘한다. 기다려, 괜찮아? 자! 나이스! 마나 없었는데? 따네. <laughs> 더블유가 이거 진짜 방어력이 많이 오르게, 오르기 때문에 나 없지. 음, 게이드. <laughs> 아, 딸 것 같지? 못 따. 절대 못 따. 절대. 어, 더블유. 와봐. 야, 날아오면 왔다. 날아오면 왔다. 어, 왔다. 와봐, 와봐. 에, 에.
<laughs> 얼 것 같지? 안 된다니까. 어, 안 돼, 안 돼. 그리고 이쪽까지 오면은 바로 갑니다. 갑니다. 아, 안 되나? 아! 두 대, 세 대. 아, 진짜! 아, 문제 있다, 이거. 오, 대시! 아, 예! <laughs> 한 번 맞출 때마다 그냥 거의 궁극기예요, 저는. 어? 아, 예! <laughs> 좋아, 이십오 골드. 아, 얘 다 또 맞췄어! <laughs> 어? 예! <laughs> 어이. 이거나 맞아라. 아, 맞았어! 와! 개꿀! <laughs> 이? 이? 이 없어? 이? 한 대 더? 에이, damn, damn, damn. 와, 도망가냐, 설마 저거? 나, <laughs>
속이 후련했냐?
아, 안 오네. 안 돼! 쿵! 나 죽었어! <laughs> 나의 Q를 믿는다! 아, 아깝다. 아까우니까, 어, 해봐, 해봐. 오염됨? 해봐. 나 꿀리지 않는다. 어, 꿀리지 않아.
I believe I can fly.
가볼까? 모른다. 나라면 간다. 음. 아, 걸렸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생각, 감사, 감사합니다. 이걸 버텼어. <laughs> 텔론이의 의지는 강력했다. 쓰레쉬 게이드. 아, 자르반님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.
솔로 위로하는 개념으로 작은 모리장단으로 샷건 한번 쳐줘요. 덩기덕쿵 더러러럭.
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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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죠. <laughs>